할렐루야. 5월 17일 토요일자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은 영광 안에서 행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영광 안에서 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 17장 22절 말씀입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은 주 예수님의 아름다운 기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는 그분이 체포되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고별 설교의 절정을 이루는 심오하고 친밀한 순간이었습니다. 주 예수님은 그 귀한 말씀 안에서 제자들에 대한 깊은 사랑으로 아버지께 말씀드리며 그들의 보호, 연합, 구별됨을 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스럽고 놀라운 말씀 중 일부가 오늘의 본문 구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영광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 하나님, 우리는 당신의 영광을 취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종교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불필요하며 하나님의 진리와 맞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받으신 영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고 우리는 이 영광 안에서 행할 수 있습니다. 이 영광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구약에서 제사장의 옷은 영광과 의를 상징했습니다. 그 옷은 의의 겉옷으로 알려져 있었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영광을 입혀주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행하는 것은 그분의 신성한 공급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결핍, 질병, 가난, 죄 가운데 사는 것은 영광스럽지 않습니다. 당신은 승리, 풍성함, 신성한 건강 안에서 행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당신은 삶을 다스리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매일 이러한 의식 안에서 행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풍성함의 나타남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이미 주신 것보다 더 적은 것에 안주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권세의 왕자입니다. 당신은 부름받았고 거룩하게 구별되었고 의롭게 되었고 영광스럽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에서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십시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라고도 하면서 또 대제사장의 기도라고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대제사장의 기도 가운데 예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드러내셨습니다. 특별히 요한복음 17장 22절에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그래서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영광은 헬라어 독사라는 말로 하나님의 존재 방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 그럴 때도 그 영원 또한 하나님의 존재 방식을 말씀하듯이 이 영광도 하나님의 존재 방식으로서 이 단어가 나오는 데서 존재 방식의 다양한 측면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다 할 때 이 영광은 예수님이 아버지와 하나가 된 것 같이 또한 제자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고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과 이 속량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하나님과 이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한다고 오늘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로부터 받으신 영광을 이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구약의 대제사장의 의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데 그 중에 그 옷은 의의 겉옷으로 알려져 있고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신 그 영광의 옷을 상징한다고 말씀하죠. 갈라디아서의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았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그 고난을 통하여 순종하심으로 아버지의 모든 뜻을 이 땅에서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뜻을 순종함으로 얻으신 그 영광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영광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와 함께하면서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영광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우리가 그 사랑의 본성, 사랑의 속성 가운데 거하는 축복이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광이 아버지의 모든 뜻에 순종하는 것으로 나타났듯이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예수님의 삶을 뒤따르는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산다 그럴 때 우리는 그분과 하나 되었다. 그분과 내가 하나 되어서 이제 나를 통해 그분이 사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내 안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구약 이사야 60장 1, 2절 말씀에 보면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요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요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내 때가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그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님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그 속량의 다양한 여러 가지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그 과정을 통해서 그 영광을 이제 우리에게 주실 수 있게 되었다라는 말씀이죠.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이제 우리가 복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게 되어서 말씀 속에서 주님의 영광을 보실 때 그 말씀에서 말하는 주님의 영광이 이제는 거듭난 내 영 안에 충만함으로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계속 들여다볼 때 그 영의 영광이 혼의 영광으로 전이되어서, 즉 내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그 주님의 영광이 내 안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것을 드러내는 삶으로 나아간다라는 거죠. 그것 또한 주의 영으로 말미암는다. 즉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빛을 비춰 주실 때 그 영의 영광이 혼의 영광으로 전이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들여다보고 말씀 가운데 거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면서 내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를 통해 드러남을 저와 여러분이 인식하고 믿고 고백하고 그런 자처럼 살아간다면 우리는 항상 승리와 풍성함, 또 신성한 건강, 축복 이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통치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의롭다고 인쳐주시고 또한 우리를 영광스럽게 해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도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그래서 우리는 독특한 백성으로 부름받았고 거룩하게 구별되었고 의롭게 되었고 영광스럽게 되었는데 우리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형상이 반사되는 것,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바로 영광이라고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라고 우리가 표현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느 때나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인식하고 그분과 내가 하나 되어 산다라는 것을 잘 인식하면서 그 의식으로 충만할 때 세상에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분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트로피로서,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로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 같이 두 번 하시겠습니다. 의로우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주신 영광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영광을 입었고 결핍, 질병, 두려움 위에 삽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담대하게 행하며 나의 모든 필요가 하나님의 공급 시스템 안에 있음을 확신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의로우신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게 주신 영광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이 영광을 입었고 결핍, 질병, 두려움 위에 삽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담대하게 행하며 나의 모든 필요가 하나님의 공급 시스템 안에 있음을 확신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